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음, 조정이 와도 어, 가는 종목은 간다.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왔다가 갔다가 하면서 돌아와요 부산항에. 자, 오늘의 작전명은 돌아와요 부산항입니다. 다시 갈놈들 돌아오고 어, 조정이 와도 현재 대장 섹터들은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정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박스권 행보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국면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어, 갈놈들은 간다. 어, LG화학을 보셨을 때 아시겠죠? 어, LG화학을 보면은 갈놈들은 확실히 끝까지 갑니다. 어, 서진 시스템도 마찬가지고요. 어. 자, 아, 오늘의 뚱카월드의 어, 재미난 주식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 시작할게요. 자, 음, 전체적으로 다우가 매수세는 전화되고 있으나 매수 발음이 안 되는 죄송합니다. 어, 매수 전환은 되고 있는데 힘이 좀 줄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거 봐드릴게요. 어, 여기 봤는데 어, 이게 다우 요거는 하루 안 나옵니다. 어, 어제 겁니다. 어, 어제 거 아니네, 맞네. 어, 어. 자, 죄송합니다. 이거 어, 수, 어, 수, 오늘 지금 수요일이거든요. 새벽 한 시인데 어, 수요일 거는 다우는 안 나옵니다. 마치면 나옵니다. 어, 근데 이제 나스닥의 경우에는 어, 어제까지의 흐름에서 매수세는 유입이 되고 있지 않으나 어, 상승폭, 상승세는 진행되고 있다. 아, 내가 어제 적어놓고 오늘 거 맞추고 있네요. 그죠? 어, 맞췄습니다. 어, 어제 오늘 매수세 진행되는 건 맞았는데 요거는, 요거는 어제 거고 요거는 오늘 거고, 어, 안 보고 했습니다. 어, 요거는 어제 자료를 가지고 제가, 아, 이거는 그러니까 안 보고 한 게 요거를 이제 먼저 분석을 하고 요거는 이제 지금 본 겁니다. 지금 본 건 아닙니다. 사실은 조금 컨닝했습니다. 어, 근데 그 전에 이미 마, 마, 상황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 어, 중국 증시 삼각 flag 딱 그려놓고, 아, 이게 밑으로 거래량이 뜹니다. 이거 이게 이제 골 아픕니다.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 돈이 물려 있는데 이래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어, 계속 주문을 외우면 갑니다. 어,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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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됩니다. 자, 아, 요, 땅, 잠깐만요. 어, 코스피 봐야죠. 어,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매도 비율이 줄고, 어, 매수세가 유입되고 힘이 강하지는 않은데, 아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음. 자, 업종 차트 나와라. 어, 자, 코스피, 코스피 보십시오. 어, 이렇게 봤을 때, 어, 얘 이렇게 한번 산을 그랬죠. 이 텀이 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한 달, 두 달. 빨라지고 있죠. 이제 조금 더 빨라지고 있는데, 여기서, 어, 현재 모든 전문가들의 예측이 이 정도 구간에서 박스를 그리든지 아니면은 강한 급등이 아니고 요런 식으로 파동이 그려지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의견들이 대부분 지배적입니다. 즉, 아, 아무도 하락한다라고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장세는 유동장세에 강하면서 이런 식의 조정을 수 있다. 뭐 일단 안 팔면 손해는 아니죠. 어, 안 팔면 손해는 아닙니다. 우리가 파는 순간에 손해인 거죠. 어. 그, 그때는 뭐냐? 자, 이제 추가 매수 괜찮은 종목들은 어, 추매에 들어가야죠. 어, 추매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음. 자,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갈게요. 이건 세력자금 비율이고, 어, 매도 비율을 줄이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코스피, 그리고 매수세가 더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코스닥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어, 코스닥도 한번 봐드리려 하다가, 그죠? 어, 전체 시장을 읽는 거는, 어, 주식, 주식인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자기 종목만 봐가지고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면 이런 자리에서는, 어, 자기 종목이 안 가거든요. 어, 가던 종목이 안 가요. 딴 놈들이 가고, 어, 제약바이오, 미디어 섹터들이 강하게 가고, 조정장에서는, 어, 상승장에서는 주도 섹터가 이차전지, 뭐, 그죠? 어, 반도체, 이래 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꼭 이런 장세를 읽어야 됩니다. 그래, 이제 내 종목 왜 안 가지 하면은, 어, 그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어, 회사가, 회사가, 어, 그, 그 뭐, 미사일을 맞지 않는 이상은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은 장세의 영향입니다. 그 장세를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하나씩 두루 살펴볼게요. 음, 오늘 시간 좀 있으니까. 자, 화장품은 이제 환불은 내가 일단 뺐습니다. 매도 관리를 지금 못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 YG 플러스는 오늘 또 강한 울트라 그레이트 상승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YG-PLUS 한번 보면은, 그래서 얘는 지금 어, 화장품 섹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인데 YG-PLUS, 어, 그죠? 이게 이제 울트라 쌍빠따고 날리면서 막 이제 또 한번 간다 막 조용해라 내가 간다 삼각 flag, 그죠? 제가 좋아하는 삼각 flag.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는 게 막 제일 좋거든요. 거래량 뜨면서. 자, 이 차 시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YG-PLUS, 그죠? 어. 어, 제이와이피 엔터나 와이지 엔터테인 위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게 확인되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여기서 이 미디어가 과연 진짜 다음 섹터를 돌아갈, 올라갈 것인가, 요 부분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 다 봐야 돼갖고 내가 차트 설명해 못 해주고 넘어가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게 한 열, 열두 장 정도 되니까, 어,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정도는 봐드렸고, 어, 와, 자동차는 매도 비율은 줄고 있는데 매수세는 유입되고 있지 않으면서 관망하는 분위기. 얘는 이제 반지의 전차의 후속주죠. 어, 반지의 전차라고. 근데 티비 보면서 저는 토마토 티비를 맨날 보거든요. 그 있는 내용 정리를 하는데, 정리한 내용들이 대부분 토마토 티비의 전문가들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반지의 전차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전문가님께서 하시길래, 어, 나도 전문가긴 하지만, 그죠. 저는 재야 아닙니까? 그죠. 그, 그분들은 이제 공인된 분이고, 그래 보면은 이제 반지의 전차에서 마지막에 이제 후속작으로, 어, 현대차, 그죠. 요걸 넣었는데, 후속작인 만큼 중장기적으로 더 끌고 갈 수 있는 valuation은 높습니다. 이제 현대차는 수소차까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유용합니다. 그와 함께 기아차, 어, 아, 이 친구니까, 아, 동생이죠. 형님 동생 사이. 어. 현대차 가고 기아차 안 갔다 오면 그때 타이밍 탁 잡아 매수해 보면 됩니다. 다음 날 가거든요. 어. 아, 그리고 음, 이 반도체 섹터가 좀 쉽니다. 어, 휴식 기간. 휴식 기간에 들어갔는데, 음, 반도체 결국 가거든요. 시스템 반도체가 지금 안 간다고 이렇게 너무 괴로워할 필요는 없고, 어, 절대 주식은 단기를 가지고 주식을 시작하면 주식은 오래 못 버팁니다. 어, 중장기를 항상 제가 말하지만 삼 년, 오 년을 가지고 있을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어, 단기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 물리면 존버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장기하는 존버에 갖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냥 막 오늘 안 가요, 내일 안 가요 해가지고는 어, 일 년 안에 주식은, 어, 다, 다 꼬라박습니다. 어, 진짜입니다. 어, 그, 이, 일 년 안에 회사가 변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거든요. 이건 우리가 찍기 하는 거거든요. 어. 찍기는 수급 분석인데, 수급 분석은 하루, 하루 이틀 해가지고 돈 번다고 보시면 안 되고, 한 이 년에서 삼 년은 꾸준히 주식 차트를 하루에도 쉬지 않고 보면은 저처럼 수급이 웬만하면 다 보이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 어, 아, 갑자기 제가 좀 보다가 댓글 보다가 조언을 좀 해드리고 있네요. 어, 댓글이 있다 보니까 하루 안 가면 울상짓고 하니까, 어, 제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해가 주식은 성공하기 어렵다 이런 마음이 좀 들어가지고 한번 조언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반도체 쪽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 말은 이제 하반기 실적 우려에 대해서 얘들이 이제 몸살이는 분위기, 어, 분위기 좋다 가자 할 땐 가다가 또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쉬게 됩니다. 그러므로 전체 이 반도체를 투자하시는 분은 반도체 섹터의 전체 경기 동향을 읽어 놓는 게 좋죠. 어, 그렇게 보시죠. 그 시스템 반도체는 아직도 좀 유효합니다. 유효하고, 어, 유효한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오늘 보니까 이제 엘지 쪽, 엘지 쪽은, 어, 엘지 쪽에 지금 주목을 하는 전문가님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음, 계속 자료를 저도 나름대로 보고, 음, 분석해 봤을 때, 어, 이제 강, 강합니다. 강하니까 주도, 주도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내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셀트리온 한번 봐드릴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은 어제 봐드렸는데, 일단 셀트리온 제약하고 헬스케어는 일단 뺐습니다. 어, 강한 놈만 적어놔야지 언제든지, 아, 잠깐만요. 예. 강한 놈만 적어놔야지 여러분이 안 삽니다. 제가 이제 일부러 어, 종목 봐달라 해가지고 여기다 다 넣어보니까 어, 요런 데다 막 다 넣어놨거든요. 누구 거 봐주세요, 봐주세요 넣어놓으니까 문제는 어, 저는 이제 그런 관, 매수 관점이 아니고 추천했는데 이거를 매수를 하신 분이 계세요. 어. 강하지 않은 종목은 그래서 빼는 걸로 합니다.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왜냐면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어, 어, 좋은 종목 위주로만, 그래서 약한 놈 빼버립니다. 약해가지고 뺐습니다. 또 좋아지면 한번 넣을게요. 어, 이제, 이제 셀트리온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어, 셀트리온 한번 봐드리면, 어, 얘는 이제 거래량이 없죠. 거래량이 없으면서 현재 외국인의 매수세로 계속해서 가면서 이제 매도세들 늘어나고 외국인 종목입니다. 그럼 이제 거래량이 이쪽에 떴고 여기서 뜨고 있죠. 지금 외국인이 이 자리에서 다시 매수에 들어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어, 즉 차트는 죽지 않고 저점을 지지해 가면서 이제 꾸준히 어, 누군가가 매집을 해주고 있다. 그러면서 누군가는 팔고 있으면서 손바뀜 구간에 있기 때문에 빨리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포지션이 완료가 되고 나면 그때까지는 어, 이렇게 조정 구간에 가 있습니다. 셀트리온 강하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매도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아, 삼바도 마찬가지인데 삼바가 힘이 더 좋다는 이유는 이제 오늘 약간 시간이 있으니까 얘는 갔다가 같은 패턴으로 가는데 약간 힘은 더 있으면서 얘는 이제 기관 종목이다, 그죠? 어, 기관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이 한번 빠졌는데 얘는 갔다가 올라가면서 힘을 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살짝 더. 그래서 힘은 더 좋은 편입니다. 셀트리온에 비해서. 어, 셀트리온은 지금 옆으로 가고 있거든요. 셀트리온은 옆으로 가고 있고, 그죠? 이렇게 가고 있고, 삼바는 같은 방향에서 이렇게 가고 있고. 그래서 삼바가 더 힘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자, 이렇게 하고, 어, 제약바이오는, 어, 주도 지금 섹터가, 어, 유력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선별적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막 사가지고 가지 않고 어떤 특정 종목들의 선별적인 종목들이 가는 선별 장세니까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관련주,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관련주, 이제 섹터가 두 개로 완전히 분리됩니다. 지금까지는 코로나가 완전 대세였는데 이제는 제약바이오와 코로나의 브이에스 모드. 어, 코로나는 선별적 바이오, 선별적 코로나 제약바이오는 특수 섹터 테마 위주의 어, 흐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만큼 계속해서 자금이 돈다는 거죠. 어, 간단합니다. 자금은 제약바이오 안에 있다. 어, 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도 간다. 어, 이게 이제 강세장을 예측하기 때문에 매수세가 이렇게 가고, 오늘도 어제부터 예측하신 한 대로 자, 계속해서 이차전지 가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어, 대장주 LG화학이 먼저 가고 있습니다. 이제 천보나 이런 종목들이 이제 요럴 때 강세장에서는, 강세가 예상되는 장에서는 강한 놈이 지수를 끌어올리기 좋기 때문에 잘 갑니다. 무거운 종목. 어, 왜냐하면 지수를 부양하고 싶은 외국인들의 심리가 있으면 어, 제일 무거운 종목에다가 매수가 들어가겠죠. 그럼 지수가 잘 올라가니까. 어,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지켜봐야 됩니다. 대형 주도주에 주목을 하자. 이건 LG-PLUS 이차전지네요. 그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엘지그룹 계속 지금 매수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넘어갈게요. 어, 자, 요 오티티 게임 미중 분쟁 수혜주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았는데 약간 조정이 오죠. 약간 개미털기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보고 있습니다. 어, 개미를 털어내고 공포를 준 다음에 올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는 항상 짜기 때문에 아, 게임주는 힘이 없고요. 어, 넷마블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존버 모드 들어갑니다. 존버 모드. 자, 아, 컨택트가 대세, 구월 대세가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어, 딱히 좋은 흐름은 없습니다. 어, 매수는 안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이글벳. 자, 이글이글 타오르려고 하다가 지금 누가 지금 소방관이 와서 불을 세리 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오르면 팔고 나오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딱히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일단 힘은, 힘이 줄어가기 때문에 한 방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상외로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제 좀 오르면 아마 급등을 한 번 정도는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 못 오르면 이제 팔고 나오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힘이 약합니다. 어, 오엘이드인데 아직까지 종목을 못 찾았습니다. 혹시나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댓글에 한번 달아주셔가지고 괜찮으면 제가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안 괜찮으면 안 하는 걸로. 왜냐면 이제 여러, 여러 구독자님들이 보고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스튜디오 드래곤 맞다 상담 물어보시던데, 어, 상담이 아니고 어, 이거 어찌해야 되는가 물어보시던데, 어, 얘가 실적 변화는 따로 아직까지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 내 생각은 그래요. 어, 이건 뭐 굳이 버릴 필요 있나 하는 게, 펀더멘탈을 많이 보면 좀 안정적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내가 다 그어놨네요. 그죠? 한번 본다고 그어놨나. 요 자리가 지지선, 그리고 요 자리가 저항선. 중간 정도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음, 딱히 뭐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은 손절할 필요는 없다. 지금 매물벽 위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괴롭히는, 괴롭, 개미를 막 괴롭히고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어, 회사의 펀더멘탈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떨어질 확률은 낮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에 많이 샀다고 하셔서 많은 분들이 또 사셨더라고요. 그래서 강제 존버 모드를 하시고 반등할 때 파시는 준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도 섹터가 나중에 어떨 땐 될 수가 있거든요. 장이 하락할 때는. 어. 장이 하락할 때 미디어나 요렇게 이제 요런 종목들, 가벼운 종목들이 먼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굳이 회사가 좋아지고 있는 종목 또 빠진다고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공부를 안 하면 힘들죠. 어, 공부를 안 하면 겁이 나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저도 마찬가지고 제 자신에게 하는 이야기니까 어, 그렇습니다. 파이브지는 어제도 먼저 서진 시스템이 이번에 한번 달렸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서진 시스템을 필두로 어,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좀 주봉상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타가고 탁 가는 자리죠. 어, 그럼 이제 지금 상향 추세를 와, 마무리했다, 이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어. 요 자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한번 돌파를 강하게 할 것 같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요 오늘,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에이스테크랑 쏠리드가 한형제거든요. 에이스테크. 그러니까 이 세력이 쏠리드. 어. 한번 볼게요. 에이스테크. 자, 이 보면은 야들은 개미, 개미란다. 개인 큰손이 들어왔은 것 같아요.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반하웨이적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쏠리드하고 얘들은 오늘 그렇게 크게 급등 안 했는데 자, 개, 개인 큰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저 생각입니다. 망구, 망구 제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두 개는 같이 움직이거든요. 어. 그래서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들, 얘들은 그냥 급등주 형식으로 갔잖아요. 어, 서진 시스템이나 오이솔루션은 이제 이렇게 두 개의 패턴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어서 보고 있습니다. 얘들 두 개, 얘들 쌍둥이, 얘가 전대장. 오이랑 서진이 어, 옛 형제들, 같은 형제, 아버지하고 동생, 에이스테크, 쏠리드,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는 전대장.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돼가네요. 어, 그린에너지는 지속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린에너지 쪽은 차기도 주도성 가능성이 있고, 어, 간다한 종목들이 다 갔습니다. 그죠? 어, 아주 유니슨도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더 갈 놈들은 아직도 매수세는, 매수는 가능한 자리 같습니다. 자, 인터넷, 네이버, 카카오, 어, 그 다음 클라우드, 증권 한번 읽어보시고, 어, 핀테크를 추가했으니까 핀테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고, 어, 됐죠? 어, 오늘은 한번 이야기하고 싶은 말은 장세가 불안할 때, 어, 두 가지 전략을 짜드릴 수 있습니다. 장세가 불안할 때, 어, 가벼운 종목, 가벼운 종목 중에 그 장세의 테마에 맞는 종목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항상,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제약바이오 쪽이 강하죠. 그럼 제약바이오에서 가벼운 종목에 테마 이슈가 있는 종목을 노리면 지금 같은 종에서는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어, 어, 여기 코아스템, 제가 오늘 뭐 코아스템 잘 가더라고요. 어. 매수해놨는데 그냥 갈까 하고 가벼운데 재료 하나, 재료도 좋으니까 갈까요 사놨는데 오늘 급등 빡 해버리더라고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그냥 사놨는데, 어, 좀 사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 역시 예상은 맞았어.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자기 종목이 안 간다고 괴로워하실 필요는 없고, 요럴 때 자기 종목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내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공부. 어, 공부를 딱 해가지고 과연 이게 중장기적으로 전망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신 다음, 어, 계속 사모아야죠. 이게 지금 뭐냐, 싸게 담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죠? 어, 싸게 담는다 생각을 하고 한번 사모으고 전체적인 시장 브리핑 한번 하겠습니다. 어, 요건 이제 제가 홍보하는 게 아니고 제가 오늘 정리한 거 저도 보면서, 어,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장세는 전문가 의견들 모아놓은 겁니다. 어, 자, 현재 장세는 조, 추세 붕괴는 아닌 하락을, 하락 조정, 조정 국면이지 추세 붕괴는 아니고, 제가 여기 정리를 한 삼십 개 정도 한 거 중에서, 어, 파이브지는 버티기 모드, 어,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이거다. 어, 요거. 핵심 대형주에 주목을 하고, 시장 주도주, 전기전자, 자동차, 화학, 언택트 위주로 보유가 필요하다. 어, 확대, 아, 확대해서 봐드릴게요. 어, 이제 확대 기능을 좀 공부를 해가지고, 어, 나머지 비슷하고, 이제 이차전지는 씨아이에스를 주목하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건 제 의견이 아니고 그냥 만들어 놓은 의견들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엘지전자, 한국타이어 관심, 한국타이어는 제 생각에는 아직 안 사도 될 것 같고, 엘지전자고 엘지디스플레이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포트 비중에 대한 전문가 의견들이 전부 조금 대형 우량주 위주로 육십 퍼센트의 비중을 늘려놓자. 이 이유는 간단한데, 계속 이러니까, 아, 그러네. 강세장이 왔을 때는, 어, 종목을 사놓고 홀딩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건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 배우면서 아하, 내 맨날 샀다 팔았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필요하겠구나, 나도 이건 바꿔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제일 먼저 이야기, 연, 연준, 어, 연준 이야기 오늘 꼭 해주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 이게 또 계속 누르면 이거 꺼지거든요. 한 번만 켤게요. 아, 나 진짜 이게 뭐 이게 흐름이 잘 안 돼요. 이거 자 할게요.
요거 봐야 됩니다. 어, 구월에 템포 조절이 필요하고 연준 회의에서 금리 인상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금리 인상 이야기를 살짝만 해가지고 실제 인상을 안 하고 살짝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시장 반응을 보는 어, 이런 식의 패턴으로 구월 달을 한번 장을 분석하는 그런 분위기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자, 금리 인상할까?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연준 회의에서 이제 조금 있으면 하거든요. 내일인가? 아니, 좀 모르겠다. 날짜를 제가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했을 때 이제 탁 이제 장이 막 이렇게 요동치면은 없던 이야기로 하자 이라고 이렇게 둔화되면은 한번 금리 살짝 올리는 이런 전략을 지금 펼칠 상황이 될 수 있답니다. 이건 중요한 부분이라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그래서 어, 선반영돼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일 수 있다. 이런 정도의 내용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전자결제 늘어나고 택배 늘어나고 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 보시면은 보시는 분 지루할 수도 있고, 또, 어, 시청 지속률이 떨어지면 또, 어, 조회수가 줄어들고 이런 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이십 분이라 원래 십오 분 하다가 좀 늘렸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